한 점이라도 또 승점 3점을 만들어내기 위한
좀 경기 출전하다 보니까 책임감까지 생기면서 최근 들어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오재석에 갑니다. 오재석 안쪽으로 튀! 송시우 다시 오재석 넘겼습니다.
좋아요. 김도혁 열렸어요.
빨리 골!
김도혁! 시즌 첫 번째 선발로 나서 공격의 스트리터 왼쪽 윙어에 이준석 역시
중원에서 오른쪽 방향을 봅니다. 헤더로 떨어뜨리고 주면서 자 빠르게 깔아서 갑니다. 자 크베시치, 크베시치, 크베시치 왼발 슈팅을 시도해봤습니다.
자, 살아있어요. 크베시치.
뒤쪽에서 다시 신진호 오른쪽으로 빠르게 포항 코너킥. 자 붙여줬습니다. 앞쪽에서 먼저 머리로 밀어내고 있는 인천입니다.
자, 거라고 생각이 되고 김동원 선수를 도와주려면 수비 라인에서 적극적으로 상대 슈팅을 저지하기 위한 슈팅 각도를 계속해서 좀 줄여낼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 자 구본철이 빠르게 따라갔습니다. 팔라시오스가 자 왼발로 올려줬습니다.
자, 잘 들어왔어요.
헤더 슈팅으로 이어가지 못했고요.
오. 자, 이제는 뭐 상무 입단을 앞둔 또 정동윤 선수, 뭐 문지한 선수도 있고 이제 지현학 선수도 있고 이제 좀 군대 가야 될 선수가 지금 세 선수나 된다는 게.
네. 하고 있는 인천 선수들입니다.
자, 일단 6탄방을 해주고 있습니다.
네. 자 몸을 던져서 끝까지 다리 사이로 빼려고 했는데요. 여의치 않습니다. 살짝 뒤로 빼주고 자 여기서 볼이 일단
저도 계속해서 좀 경기 출전하다 보니까 책임감까지 생기면서 최근 들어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김광석, 하창래가 빠져나가면서 중앙 한 번 더 왼쪽으로 접려고 했는데요. 오재석 자, 네.
확실히 뭐 오재석도 경험이 있는 선수라 일단 송민.
서고 싶다 이런 강한 의지로 해석을 해야겠 될 것 같습니다. 자 중앙 쪽으로 자 돌려놨습니다.
아, 잘 들어왔어요. 송시우. 일단 위기 상황을 넘겼습니다.
아쉬움이 남는 CU 타임. 어쨌든 뭐 아직 발끝에 어떤 그 골문을 열었던 감이 있을 텐데요. 자 왼발로 반대쪽으로 네개바 쪽으로 네개바
원대기볼. 두 팀의 올 시즌 기록을 놓고 보면 전반전 득점이 인천이 5득점, 포항이 지금 4득점을 조심스럽게 펼쳐주고 있네요.
선즈 패스 송민규 쪽으로 적극적인 수비를 빼냈고요. 자 오재석이 끌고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인천 역시 공격이 살아나려면 양쪽
전반전 추가 시간은 1분을 줬습니다. 송민규 슈팅을 때리질 못했고요.
나가 있으면 묶여 있을 수가 있으니까. 자, 일단 잘 들어왔고요.
강상우 쪽으로 봤습니다. 뒷공간 점프를 하면서 볼을 먼저 터치를 하고 있는 오재석 더 압박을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오른쪽에 오재석 쪽으로 떨어뜨려 놓고
저는 완벽하게 이루지는 않으니까. 자, 일단 잘 들어왔어요.
자 뒷공간 쪽으로 자 송민규 쪽으로 갔습니다.
송민규.
바운드가 됐는데요. 자 송민규 끝까지 따라갑니다.
살려놨어요.
뒤로 내주면서 슛!
송민규. 크베시치. 빠른 역습 가능해요. 포항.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수빈 일단 한번 접으면서 조금 지연이 되고 있습니다. 송민규가 오른쪽으로 팔라시오스를 봅니다. 바로 돌려놨습니다. 그리고 전진 패스 돌아서면서 송민규 아 그쪽에서 뒤로 자 패스 조금 위험했는데요. 김도혁 선수가 좀 잘 마크를 해야 되고 자 오재석에 갑니다.
좋아요. 잘 봤어요. 오재석.
오재석 안쪽으로 튀! 송시우 다시 오재석 넘겼습니다.
좋아요. 김도혁 열렸어요.
빨리 골!
김도혁!
있는 김도영 선수입니다.
그래서 네게바의 반대 전환 패스 굉장히 좋았고, 자, 첫 번째 오재석 선수의 위치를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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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발리 기가 막.
슈팅이 장점이니까 자, 일단 변화를 갖기 위해서 고영준이 준비를 하고 있네요.
네. 헤더로 떨어뜨리면서 따라가고 있는 송시우. 점을 한 점이라도 또 승점 3점을 만들어내기 위한 뒷심을 발휘해야 되는 강상우의 도움이 과연 어느 순간에 또 하나 나오게 될지요.
시선을 전방으로 본 상황이 아닌데, 자, 인천으로서는 좀 아쉬운 파울이 좀 나왔습니다. 자,
맞습니다. 강상우 주고 다시 이어받습니다. 강상우 페널티 안쪽에서 일단 2명, 3명. 네.
홍민규니까 자, 짧아요.
글쎄 오재석 순간적으로 다급하게 일단 걷어냈는데요. 권완규.
자, 오재석 선수의 이